Flame we started, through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
두 번째 찬양은 주의 자비가 내려와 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하요 한번 더 할까요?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를 찬양 한 번 더 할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많을 텐데 이 시간을 통해서 회개하고 용서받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기억해 주셔서 오늘의 전해지는 말씀이 일주일 동안 살아가는데 밑거름 되게 해주세요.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송 찬양 주시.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다 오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생명이 있어요. 그리고 서로 간에 부딪히는 거야. 자연과 삶을 살면서 부딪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부딪히는 것이고 그 삶 속에서 생명을 얻는 것이고 질서를 찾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고 삶이에요.
산 중턱에 가서 혼자 살아라. 그렇게 성경은 나와 있지 않아요. 절대로 나와 있지 않아요. 하나님과 함께 또 내지는 사람과 함께 부대껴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삶이고, 거기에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고 거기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바로 신앙인이랍니다. 비가 많이 왔을지라도 감사하고, 비가 많이 와서 우리에게 걸어가는 길에 좀 불편하고 버스를 타는데 좀 불편하고 여러 가지 아마 힘들겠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유를 찾는 게 바로 우리의 신앙이랍니다. 네. 우리 목사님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다 오셨어요? 네. 몸이 아프신 분은 없으세요? 손 들어보세요. 아, 우리 여기에 계신 목사님들은 다 건강하시네요. 그런데 손 들지 않는, 나오지 않는 분들이 좀 불편한 분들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생각날 때마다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은 우리 맡겨진 목사 가족들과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세요. 영애 씨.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밟고 가는 땅마다 다 네 땅이야 그렇게 허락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땅은 누가 만들었을까? 이 땅은 하나님께서 만들었어요. 이 지구를 하나님께서 만들으셨어요. 태양도 하나님께서 만들고 달도 하나님께서 만들었어요. 왜 만드셨을까요? 우리가 누리라고. 태양이 뜨면 빛이 비치는데 그 빛을 받고 여러분들이 풍성하게 살라고 하나님께서 태양을 만들어 주시고 땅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누가 보냈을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땅을 받고 사는 거예요. 누가 보내셨다고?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셨기 때문에 이 땅을 받고 살면서 항상 즐겁게 살아야 되겠죠.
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네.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풍성히 살라는 거예요. 기쁘게 살라는 거예요. 항상 자유스럽게 살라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하고 그리고 간구하고 해결, 지혜롭게 해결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네.
찡그리고 살라 그랬어요?
아니요.
안 되는 거야. 그거. 찡그리고 사는 건 죄악이야. 그리고 멈추지 말라 그랬어요. 아이고 힘들어. 여기서 나 멈출래. 안 걸어갈래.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여러분들의 삶은 멈추면 안 돼요.
끊임없이 걸어가야 해요. 어디를 향해서? 나에게 준 그 삶을 가지고 천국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여기 이 땅에서 사는 삶은 있잖아요. 많이 살면 100년이야. 여러분들 20살도 계시고 30살도 계시죠. 100살 가려면 70년 남았죠. 어떤 사람은 50년 남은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살면 유한해. 언젠가는 끝이야. 영원히 살 곳이 있어. 그곳이 바로 천국이잖아요. 그곳을 향해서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돼. 끊임없이 걸어가야 돼. 어디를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천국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이 땅에 있잖아. 죄가 너무 만연하고 멈추어 살아. 맨날 술 먹고 타락하고 부패하고 사람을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을 가리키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생명을 주시고 축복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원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언해 주셨어요. 예언해 주셨는데 이 믿음이라는 것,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것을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이 아브라함은 지금으로부터 약 한 6,000년 전 <laughs> 그때 오셨어요. 그때 이 아브라함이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살고 있는 고향을 떠나라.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거기에서 너에게 자손을 엄청 많게 하고 저기 별을 보라. 별처럼 많게 하리라. 별 셀 수 있어요? 얼마나? 우리 눈으로 보지 못하는 별들도 많아요. 야, 바닷가에 한번 가봐라. 바닷가의 모래처럼 너희 자손을 많게 하리라. 그 자손이 바로 어떤 자손이에요? 믿는 가족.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이 하나님의 자녀를 모래알처럼 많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 모래 알갱이 하나가 바로 나야. 모래 알갱이 하나하나 하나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에요. 이 바닷가에 모래알 다 셀 수 있어요? 한 주먹만 가지고 있어도 그거 몇 개인지 못 셀 거야. 평생 가도 못 셀 거야. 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수많은 사람을 보내리라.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했는데 이 믿음의 조상, 오늘 공부를 하도록 하겠어요. 본문 말씀은 창세기 12장 2절 말씀인데, 복의 근원 12장 2절 말씀인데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내가 너로, 이 너로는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는 아브람이라고 불렀어요. 이 아브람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따라서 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관계로 처음부터 다시 하겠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큰 민족을 이루겠대요. 나라를 이루겠대요. 그리고 아브람 너로 말미암아서 복을 주는데 원하는 것마다 다 주는 거야. 그리고 먹을 거 풍성해지고 있잖아요. 자녀들이 잘 되고, 그리고 있잖아, 내가 키우는 것마다 다 잘 자라는 거야. 이런 복을 주겠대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복을 주겠대요. 그리고 내 이름, 아브라함의 이름이 있잖아요. 엄청 더 세상에 많아지게 하겠대요. 네, 이렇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대요. 누가? 아브라함이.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된 거고요. 우리가 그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거예요. 우리 시조가 지난주에 누구라 그랬어요? 노아라 그랬죠. 노아라 그랬는데 그 노아 다음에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우리 할아버지, 우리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우리 할아버지 쭉 올라가다 보면 누가 나와요? 아브라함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조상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따라서 우리가 믿게 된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모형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믿고 그렇게 풍성한 삶을 누렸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했는데 한번 그 내용을 보겠어요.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왔어요. 아브라함에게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고향과 그 다음에 친척과 아버지 집을 어떻게 하라고? 떠나라고. 떠나라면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보여줄 땅이 어딜까요? 바로 가나안 땅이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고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땅인데 그 가나안 땅은 어느 땅일까요? 바로 천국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이 땅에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가요? 천국으로 갈 거예요. 그 말씀이에요. 곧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했어요. 네. 근데 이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친척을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아버지 집을 떠나서 그 가나안 땅으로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보겠어요. 그 말씀이 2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했어요. 뭐냐면 너의 고향을 떠나고 친척을 떠나고 아버지 집을 떠나기만 해라. 그러면 이렇게 큰 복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는데, 아브라함아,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얻었는데 우리가 그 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덕분이랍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 다음에 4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에 아브라함이 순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봅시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거기에 머물렀어요? 멈추어 섰어요? 어디로 갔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갔다 그랬어요. 거기 조카 롯도 따라갔어요. 그리고 거기 아내 사래도 따라갔어요. 사래도 따라갔어요. 그래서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그 고향에서 떠나가지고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어디로 왔다? 가나안 땅으로 왔더라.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에서 지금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질서정연하게 때로는 좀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싸우기도 하지만 또 회개하고 그러면서 마음의 평정을 갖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어디를 향해 간다고요? 가나안 땅. 우리가 천국을 향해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대요. 하나님께서 이끄는 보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을 이끌었대요. 오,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랬는데 보겠어요. 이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 땅에 와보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술 먹고 노름하고 사람을 때리고 싸우고 미워하고 이유 없이 있잖아요.
죽이고 때리고
사람을 편견을 가지고 있고 이런 못된 것들은 다 갖고 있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어요? 벌을 내리는 거예요.
벌을 내리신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죽이는 거야. 어디로 가게 하겠어요? 지옥으로 보내는 거예요. 예, 결국에는. 그런데 이제 이 가나안 원주민들은 소망이 없고 많이 타락했어요. 이들은 다 죽고 이 땅을 누구에게 줬다고요? 아브라함에게 준 거예요. 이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의 땅이고 축복의 땅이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었어요. 그리고 멈추지 않았어요. 계속 걸어가고 하나님 명령에 따랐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축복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고 축복을 받은 이유가 뭐예요? 이유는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인정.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복종한 거예요.
복종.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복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은 거예요. 믿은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무조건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것처럼 여러분 순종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축복이 임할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믿으세요.
아멘.
성경에 말씀하시는 약속된 말씀을 그렇게 부딪히면서 성령을 따라서 살아라고, 여러 환난이 있겠지만 하나님 믿고 기도하라고 그 말씀을 믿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큰 축복이 임할 거예요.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무조건 순종이야. 하나님 앞에 무조건 믿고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는 게 아니고 걸어가는 거예요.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에게 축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여기 영도교회 이 사랑부실에 앉아 있는데요. 내년에는 여러분들이 성숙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엄청 지혜로워질 줄 믿습니다. 지식이 충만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을 풍성하게 이끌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렇게 가나안 땅으로 이끌었듯이 여러분을 그렇게 풍성하게 이끌 줄 믿습니다. 네. 자, 12장 17절 말씀인데 따라서 해봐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이 믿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번성할 것이라고 했는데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 세상은 누가 다스립니까? 사탄이 다스리잖아요. 마귀가 다스려서 많은 사람들을 갖다 악의 구렁텅이로 또 사지로 몰아넣고 지옥 가게 만들잖아요. 이 마귀들은. 그런데 하나님의 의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게 하고 저 천국을 향해서 이 땅에서 선하게 살도록, 온유하게 살도록 성령의 은혜를 따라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아웅다웅하고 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풍성하게 살도록 인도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풍성하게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잖아요. 많아지는 거예요. 얼만큼 많아지냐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밖에 나가면 어때요? 너 예수 믿어봐. 복된 삶을 살 거야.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영생의 삶을 살 거야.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게 하고, 그러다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질까? 엄청 많아지겠죠. 하늘의 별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렇게 복을 받는 사람들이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사탄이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을 타락하게 하고 지옥으로 이끄는 그런 계획이 어떻게 될까? 수포로 돌아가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바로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정의로워란 말이에요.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하게 살라는 거예요.
네.
알았어요?
네.
이걸 할 건가 저걸 할 것인가. 망설여질 때 착한 쪽에 선택하라 이거예요. 알았습니까? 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하는 거예요. 착하게 사시고 또 진실하게 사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순종과 믿음의 삶을 살길 바랍니다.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